오늘 같은 잔칫날에는 웃고 즐겨야 용왕님이 고기 많이 준다 안 갑니까?
그 배 십 년 넘으면 모든 대출금을 상환해야 되는 건 알지?
뭔 수를 써서라도 꼭 갚을게. 그 배는 그냥 배가 아니라서 그러는 겁니다.
뭔 일이 터졌구나.
아휴, 있잖아. 둘이 몇 살 차이고?
뛰던가.
또 차이나 보이는데.
두 바퀴 뛰던가.
야!
아, 해와 소리 지라고 그러노. 우리 아이 놀란다 아니가?
그거 못 논다! 이슬이가 싫다고 한다 이가!
네 놈한테 싸움 가르쳤나? 뭔 소리고?
삼촌이 왕년에 싸움 고수였다던데 니 알지?
제대로 걸린 것 같은데.
명백한 사기행각이란다.
우리 애기한테 소리 지르지 마라.
이 동네 참 이상하다 야. 너도 슈퍼 히어로니?
조선말을 띄엄띄엄 배웠니? 내 주먹을 써도 이해 좀 해도 가족은 지켜야지. 이렇게 부탁드립니다. 어딜 잡노? 누가 까불어라 카드나.
대정모가 또 내도 모르게 지 혼자 갑질하고 다녔다 이거지.
도와줘야 된대. 아빠, 이 배는 내한테 엄마다. 그것만 알아도. 아, 시원하다.
아주 자연스럽네, 자연스러워. 갑자기?
갑자기?
진짜가?
아, 진짜로.
신중하게 생각해야 된대.
어, 내가 지금 신중하다.
하나도 안 신중해 보이는데.
둘이 몇 살 차이고?
뛰던가. 두 바퀴 뛰던가.
야!
전학생인 것 같은데.
자, 인사해라. 나는 한이슬이라고 한다. 앞으로 다들 잘 부탁한대.
아! 와 이라노?
이놈아, 정신 안 차리나?
그래도 최선을 다해봤는데 안 되겠네.
딱 일 년만 시간을 더 주이소. 뭔 수를 써서라도 꼭 갚을게. 예. 그 배는 그냥 배가 아니라서 그러는 겁니다.
뭔 일이 터졌구나.
아휴, 참. 노마는 이 배가 그리 좋나?
아빠, 이 배는 내한테 엄마다. 그것만 알아도.
햄 지금 말이면 단줄 알아. 이제 앞으로 여기 안 웃기다.
이게 아닌데. 진짜 철딱서니가 없어도 배보다 더 없노. 개고생을 해봐야 깁니다.
이 말투 오늘따라 너무 장렬한데.